네, 안녕하세요. 리비리입니다. 저 화면이 좀 많이 가린다. 프로젝트 인피니티 언리미티드. 지난번에 비행하겠다고 하고 끝났었는데 여기서 비행을 할 수 있는 건덕지를 한번 좀 찾아봅시다. Flight chicken wing 저걸 써야 되나? 아니면 Supreme Helmet? 헬멧 쓰려면은 이게 필요한데 막 그렇게 어렵거나 하진 않는데 해보자 일단은. 그 다음에 철 두 개가 좀 필요하고, 금 꺼내고, 다이아 꺼내고, 철 꺼내고, 청금석 필요할 것 같고, redstone 필요할 것 같고, 대충 이 정도 꺼내놓고 한번 쭉 다시 봅시다. 첫 번째, 가죽도 필요하군. 젠장. 제가 지난번에 가죽은 지나가다가 잡아놨었죠? 다시 아머 코어부터 보자. 첫 번째, base essence ingot에 Inferium essence에 금괴, 이것도 하면서 해야겠다. 거기에 Inferium essence, Inferior armor core, 그 다음이 <clears throat> Pretium 금괴의 청금석 블록, 금괴라고 했지. 오케이. 코어. 그 다음이 다이아의 금블럭에 그 다음이 에메랄드의 다이아 블록. 다행히 에메랄드를 가지고 있었구만. 지난번에 이거 교환하면서 했었으니까 있긴 있겠지. 오, 이것도 점점 EMC 커진다. 마지막에 위더 해골의 네더의 별.
쭉 누르면은 이렇게 Supremium armor core 만들었고요. 이건 좀 나오네. 그 다음에 이거지. 두 개씩 만들어. 두 개씩 만들지 말고 일단 다 만들어. 어차피 계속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나아갑시다. 여기까지 Supremium ingot까지 왔고요. 다시 flight로 다시 가보죠. 세트 보너스 flight구나. 아, 세트 보너스가 flight야. 만드는 거는 똑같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제 비행 가능하고. 왜 하늘에 떠있는 게 둥둥 떠있는 것처럼 나와. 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는데. 아무튼 자, 여기다가 이제 추가와 특수 능력을 붙일 수 있는데 night vision이라던가 이런 것도 있지만 지금 당장은 딱히 쓸모없고, 내가 지금 해야 될 거는 뭐야 이거는? 일단 못 넣네. 이거 집어넣으면 안 돼요. 집어넣으면 EMC, 아니, 전기 충전해 놓은 거 다 날아갑니다. 자, 지금 내가 이제 해줘야 될 거는 드래곤을 사냥을 해서, 그치? 드래곤 사냥해서 하는 건데, 지금 방어력이 날라가가지고 공격기, 원거리 무기, 오케이. 다시 드래곤 잡고 나면은, 아니 몰라, 일단 가자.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비행수단을 마련해서 다행이에요.
아, 저기서 저거 지점 찍고 올 걸 그랬네. 아, 그 드라코닉에 지점 찍는 거 있잖아요. 그 텔레포트. 그거 해놔야 되는데 그냥 가서 만들어 봅시다. 와, 지난번에 여기 산 넘고 물 건너 가는데 진짜 힘들었는데 역시 비행 한 번이면 끝장나는구만. 지난번에 이거 열심히 그 뭐냐 위더작 한 보람도 있죠. 그거 하지 않았으면은 이 정도 양의 EMC를 조달하지 못했을 겁니다. 맞아. 바다 가기 직전이었어. 좀 빛나지만 좀 참아주세요. 이대로 쭉 내려가야 올바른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갑자기 빛이 사라졌어. 오, 깜짝이야. 좀 벌레잖아. 아무튼 여기 도착했고, 자, 내가 지금, 아, 이걸 여기다 집어넣는 게 아니지. 자, 일단은 draconic 이거랑 엔더랑 그리고 블레이즈 가루랑, 응? 블레이즈 가루 왜 또 안 나와? 왜 또 지난번에 또 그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그럼 불 막을 뻔했지 뭐. 저 오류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 반대인가? 오케이, dislocator 만들었고요. 여기에 철, redstone, draconium. <clears throat> 이거였는지 저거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난다. 잠시만. Redstone, draconium인가? 오케이. 아이템 dislocator. 이렇게 켜놓고 들어갑시다. 점프. <clears throat> 오케이. 여기 왜 무덤이 두 개나 생겼어? 잠시만. 일단은 오, 깜짝이야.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챙겨야 된다. 잠시만. 잠시만. 유리. 그 다음에 아이씨, 이거 또 집어넣었어. 오케이, 날렸다. 어디로 날렸냐? 드래곤 숨결은 가지고 챙겨가야 돼. 뭐야, 이 사이로 들어가. 자꾸 이 사이로 들어가네. 탄도하기 좀 이상한데. 오케이, 일단 다 잡았고. 오, 잠시만, 유리병. 오케이, 드래곤 숨결 챙겼어요. 아, 여기다 집어넣은 거였구나. 오씨, 여기 3개나 쌓였어. 왜 근접 무기밖에 안 되지? 아씨. 얘 데미지가 15? 15면 나쁘지 않은 편인데? 이걸로 갈겨야 되나? 얘 18, 18이고. 그게 큰 차이 없는데. 아, 나 진짜 겁나 밀어내. 오우씨. 오우씨. 근데 왜 딴 데 안 돼갖고 여기 가만히 있냐? 야, 근데 이거 진짜 미치겠네, 이거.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네. 오, 야, 이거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이거?
위에서 내려가야 돼, 이거. Dragon 격파 방법이 내가 모르는 사이에 바뀌었나, 이게? 와, 이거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잖아. 이거 뭐야, 너? 아, 내 무덤에서 이거 나온 거구나. 이거 등길이 바뀐다. 오케이. 멍청이. 헤헤헤. 겁나 시게 저거. 경험치 냠냠냠냠냠. 저 기운이 쏙 다 들어가면은 이제 이게 쏙 하고 제 인벤토리로 뿅 하고 날아와요. 늘 하지만 피스톤 없이 얻는 방법. 됐지? 이제 여기 또 올 일 없지? 가자 그만. 네, 여기까지 프로젝트 인피니티 언리미티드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는 개소리고 갑시다 빨리. 아, 침대에서 자가지고 여기서 부활했구나. 오케이, good good. 살수만 이거 회복, 내고도 회복을 안 시켜주네. 좀 아쉬운데? 뭐 그래도 뭐 저기 넣었다가 다시 빼면 다시 복구 되겠지. 내구도 회복하는 좋은 방법. 또 어차피 이제 이거 안 쓸 거예요. 이제 드라코닉으로 넘어갈 거예요. 일단은 dragon 알 나왔고, 일단은 dragon 심장을 R이랑 동일한 등급으로 올려주면 돼요. 262144. 262144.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